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십 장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보도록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그러나 우리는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누어 주신 그 범위의 한계를 따라 하노니 곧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미치지 못할 자로서 스스로 지나쳐 나아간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너희에게까지 이른 것이라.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규범으로 이루어 놓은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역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아, 요즘에는 그 신학대학을 가는 분들을 보면은 굉장히 똑똑하고 사명감이 있고 아, 그렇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신학교가 굉장히 난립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신학교가 굉장히 많았어요. 무인가 신학교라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인가를 내주지 않은 그런 신학교. 거기는 아무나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어떠한 그 풍조가 있었느냐면은 대학을 가다 가다 못 가면은 신학교 간다. 공부를 지지리도 못하는 사람들이 신학교 가는 걸로 그렇게 오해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저희들 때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학을 한다는 자체를 숨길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끄럽게 생각할 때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아주 분명한 사명감을 가지고 머리도 아주 똑똑합니다. 아, 그리고 뭐 서울대 연고대 나온 그런 친구들도 아, 대학을 나오고 나서 또 우리 신학대학원이라고 하는 것을 정식적으로 그렇게 가게 되어 있으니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옛날에는 또 어떤 풍조가 있었냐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다, 뭐 이런 생각을 이렇게 가지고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부자들이 교회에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사실은 많지가 않아요. 그럼 지금 잘 살고 부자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예수 믿고 나서 그렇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부자들은 이 돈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대신할 때가 있거든요. 뭐 아쉬운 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요, 또 아주 똑똑한 석박사들은 그게 하나님을 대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을 뭐라고 불렀느냐면 아르람 마타, 아르람 마타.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글도 모르는 사람들이다, 배우지도 못한 사람들이다, 저 무식한 사람들이야 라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그렇게 불렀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그렇게 소문이 났습니다. 아, 저 아르람 마타야, 저 무식한 사람들이야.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자, 아르람 마타, 무식한 사람들이라고 그러는데 아, 어느 날 교회의 지도자로 서 있는 거예요. 그럼 교회 지도자래. 그 나가면은 그 밑에서 배워야 되고 저 밑에 앉아서 아멘 해야 되고, 저 무식한 사람이 어떻게 지도자가 될 수 있지? 그러면서 따르지를 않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기독교가 박해를 많이 받는 원인 중에 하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기독교가 처음 들어왔을 때에 아니, 쌍놈이 다니는 교회를 내가 어떻게 양반인 내가 다닐 수가 있느냐. 그래서 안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양반이 다니는 교회, 쌍놈이 다니는 교회, 뭐 이런 형태로 나누어졌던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당시 로마의 노예들이 육천만 명 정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를 먼저 믿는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주인을 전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있다가 어, 저 노예가 다니는 곳을 내가 가야 되나? 이 생각이 들 거 아니겠어요? 그래 어느 날 그걸 그래 좋다 한번 뭐 그, 어, 신이라고 하니까 내가 한번 나가봐야지. 근데 나가려고 보니까 아, 모여서 음란해요. 형제 자매라고 하면서 그렇게 인사를 해요. 아니, 남녀가 유별한데 형제예요, 뭐 자매요. 지금은 뭐 그냥 자연스러운 건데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하는 걸 봤더니 이건 뭐 말 같지도 않은 일을 하거든요. 아니, 무슨 붉은 것을 가져다가 아, 이거는 피다 그러면서 나눠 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를 이렇게 띄어서 주면서 아, 이거는 살이다. 야, 이제 피를 마시고 살을 먹는 놈들하고 내가 어떻게 한 자리에 있을 수가 있는가? 이 생각이 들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나는 저기에 나갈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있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우리나라도 이러한 환경을 뚫고 어떻게 됐어요? 기독교가 최고의 종교가 돼요. 로마에도 이러한 환경을 뚫고 로마의 국교가 뭐가 되느냐? 기독교가 돼요. 왕이 있다가 우리나라는 모든 사람은 이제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기독교를 국교로 선포를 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무식한 사람이 신학교 간다 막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뚫고 우리 교계의 지도자들이 아주 반듯반듯하게 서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이 안에는 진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말씀이 이 환경을 뚫게 만들었지, 왕이 어느 날 야, 이제 우리나라는 기독교를 믿어야 된다 그렇게 해서 된 게 아닙니다. 그 전에 은연중에 모든 백성들에게 이 진리의 말씀이 전파가 된 거예요. 이러한 환경을 뚫고 일어나는 것이 바로 기독교다. 이런 기독교를 우리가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들은 환경에 끌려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환경을 뚫고 나가는 사람들이에요. 고난에 끌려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고난을 뚫고 나가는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저는 이 새벽에 우리 가좌 공동체, 여기 나오신 분이나 영상으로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환경에 의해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고난에 의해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뚫고 나와서 지배하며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또 하나 진리가 또 여기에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지혜 있는 사람들만 모여라, 강한 사람들만 모여라, 양반들만 모여라, 뭐 그렇게 됐다면은, 돈 있는 사람만 모여라, 그렇게 됐다면은 여기 있는 저부터 목사가 못 됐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누구든지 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일단 불러놓고 누구든지 일단 구원해 놓고 그의 인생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살아온 과정이 아주 깨끗하고 잘되고 지혜 있고 돈 많고 덕망스럽고 그런 사람들을 부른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그러니 여러분, 우리 같은 죄 많은 인생을 부르셔서 지혜 있는 사람을 부끄럽게 하는 것이고 있는 사람을 부끄럽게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이런 진리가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자, 십칠 절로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시작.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십오 절 제가 읽을게요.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수 이상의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의 믿음이 자랄수록 우리의 규범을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풍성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십이 절 제가 한 번 더 읽습니다. 우리는 자기를 칭찬하는 어떤 자와 더불어 감히 짝하며 비교할 수 없노라. 그러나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자, 저를 보시죠. 여기 지혜가 십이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자랑이 나와요. 십오 절에도 자랑이 나와요. 우리 인생을 돌아봤더니 자랑할 만한 사람들, 아, 그런 사람들만 여기 불러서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고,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지혜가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자랑할 만한 것이 별로 없었던 인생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부르셔서 세상 안 믿는 사람들 막 그냥 돈 자랑합니다. 그들이 명예를 자랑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들어 주시는 은혜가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나면은, 우리가 하나님 알고 나면은 박사들 부럽지 않는 거예요. 그 앞에 가서 우리가 뭐 고개 숙이고 떨 필요도 없는 거예요. 권력가들 부럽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고 나면은 대통령 앞에 가서도 떨지 않고 당당하게 서 있는 게 바로 여러분과 저라니까요. 우리는 자랑할 게 없었는데 그분 때문에, 지혜가 없었는데 하나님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자랑하려면은 이제부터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주님 안에서 자랑해야 돼요. 우리가 지혜 있게 행동하려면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지혜를 발견해서 이것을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데 있는 것은 십 년 지나면은 이 자랑거리는 부끄러움이 될 수 있고요. 십 년 지나면은 지금의 지혜는, 세상 지혜는 저 창고에 들어가 있습니다. 창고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전기밥솥 처음에 나올 때 얼마나 신기했습니까? 세상에 불을 안 떼도 이게 밥이 되네. 그 옛날에 턱 눌러가지고 이렇게 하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세탁기가 나왔는데 방망이질 하지 않아도 아니 지가 빨래를 돌려요. 깨끗하게. 세상에 이런 게 어디 있느냐고. 그런데 지금은 옛날에 쓰던 세탁기 씁니까? 무슨 얘기예요? 그 창고에 들어가도 이미 들어갔어요. 지금은 빨래를 자기가 알아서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빨래를 말려서 나오네.
이렇게 똑똑해졌습니다. 전기밥솥도 한번 보세요. 전기밥솥 요즘에는요, 전기밥솥이 사람보다 더 똑똑해요. 말을 해, 말을. 밥솥이 말을 하는 거야. 옛날에 쓰던 그 지혜, 아이고 이거 얼마나 세상 이렇게 좋아졌다. 그런데 그 창고에 들어갔습니다. 옛날에 핸드폰이라는 게 처음 나왔을 때 세상 지혜, 야 정말 이런 게 어디 있냐. 그런데 그때 핸드폰은 얼마나 했느냐 하면은 이만했어요. 이거보다 더 컸어요. 무전기만 한 거. 그런데 그 창고에 들어갔어요. 지금은요, 핸드폰 가지고 못하는 게 없어요. 은행 업무도 보고 무슨 결제도 핸드폰으로 하고, 이, 이 핸드폰이 없으면 이제 우리가 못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이제 십 년 지나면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이제 버리는 거예요. 세상 지혜는 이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이 주시는 지혜는 이 세상 지혜를 뛰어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지혜 가진 사람을 부끄럽게 만드는 거란 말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자랑할 게 참 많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오늘의 자랑거리가 내일의 부끄러움이 될 때가 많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자랑하며 사는 인생이 돼야 돼요. 가장 먼저 자랑하려면요, 하나님 자랑하시고요, 내가 구원받은 사실 그 자랑하세요. 다른 것 자랑하고 건강 자랑하고 뭐 그러다가요, 건강도 다음 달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거 자랑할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하나님 자랑하고 구원받은 사실 자랑하며 그렇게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리할게요. 여러분, 세상 지혜 있는 자, 가진 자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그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없는 우리들을, 지혜 없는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세상 물질 가진 사람들 우리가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그들 부끄럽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선택하셔서 물질의 은혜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랑하려면 하나님 안에서 자랑하면서 나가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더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더 올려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좌 공동체 성도들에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연약한 저희들을 불러주시어서 말씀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 돌아봤더니 지혜 있었고 가졌고 능력 있었고 그래서 우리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선택하셔서 지혜 있는 자 부끄럽게 하시고 강한 자 부끄럽게 하시고 있는 자 부끄럽게 만드시려고 우리를 올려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도 그런 환경 속에 있는 백성이 있습니까? 성도가 있습니까? 하나님, 환경을 뚫고 일어나서 부끄러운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올려주시고 자랑하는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간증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환경은 우리가 뚫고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되는 말씀이 이 어려운 환경을 뚫고 일어나게 하셔서 자랑거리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지혜 되시는 우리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나가는 우리 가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구두 광고 제가 두 가지 정도 드릴게요. 내일 새벽 기도회는 없습니다. 수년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찬양 집회로 여러분이 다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덟 시까지 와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오실 때는 여러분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이렇게 오시고요. 돌아가실 때는 우리 교역자들이 봉고차를 또 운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없는 자를 택하셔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를 택하셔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지혜 없었던 우리를 택하셔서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시옵소서.